뭐 얻은 거 없지? 없어, 없어.
Keep moving.
Oh, Trevor. Ah, let's.
그래, 나에게 빨리 강화하는 걸. 야, 씨, 엄청 많이 필요하는구나. 이거는 아직 안 쓸게요. 못 얻었으니까 내가. 요것도 나빠 보이진 않거든. 하지만 일단 아머를 좀 업그레이드 해야 될 텐니다. 요까지 하고 딱 할 수 있는 게 없네.
So long.
참 좋지만 나중에 가면 이게 끝내주더라고. 불꽃 확 해가지고 때리는 게 생각보다 딜이 오죠 이게. 자, 가봅시다. 물이 없네. 좀 이따 마시고 어쩔 수 없죠. 펌샷 말고 좀 좋은 샷건이 있으면 좀 쓸만할 텐데. 좋은 무기는 그다지 발견된 게 없어서. 어? 이 뒤에도 뭔가 뭐야 저건 또. 저건 또 뭐야? 무슨 열쇠가 있어야 되나봐. 여기 또 탑이네. 또 그런 균형자 탑 같은 거는. 응? 이거 어떻게 읽었냐 너? 대단한데? 역시 이 세계의 특전 뭐 만능 언어 100 뭐 이런 거 든 거냐? 여기 좀 이따 들리고 일단 앞에 여기 큰 데부터 한번 들립시다. 어쩌다가 다 태양이 왜 이상하게 코로나가 저 왜 저러냐 저거. 왜 안 넘어가죠? 어? 설마 이거 뭐 층계침이 딱 뭐하고 안 넘어가지는 거야? 그리야! 좋아.
이상한 소리가 나는데. 불안한데. 깨부시지 말고. 오씨! 깜짝이야. 그냥 휙 돌아오면서 먹을 건 먹자고. 보이는 건 먹읍시다. 딴 것까지 먹으려다가는 너무 오래 걸려. 여기도 맵이 엄청 넓어. 그지같이. 맵이 넓으면 되게 다 둘러봐야 돼서 복잡하단 말이야. 좀 먹을 것만 있나 없나 보고 나옵시다. 너무 넓어서 안 되겠어요. 정도껏 넓어야지 가가지고 다 먹고 부시고 하지. 너무 멀어. 다음엔 이 집인가. Clear. 어우, 뭐냐 이건. Artifact야? 오. Damage, 어? Damage take by enemy 300% of damage as mod power. 모르겠다. mod power를 증가시켜준다 뭐 그런 것 같은데, 솔직히 말해서 그다지 매력적인 제안은 아닌 것 같아. 이 스태미나 소모량이 너무 좋아서 굳이 딴 거 갈 필요가 없어. 딴 거 가봤자 뭐 필요한 게 뭐가 있나? 놀래라. 어우, 반사 신경 봐. 덤벼.
어? 별것도 아닌 새끼들이 죽으려고. 저쪽은 먹을 거 없겠지? 없어. 아이씨. 너 내려갔지? 아휴. 그렇게 막아줘서 산 줄 아냐. 그게 안 막아줬으면 넌 죽었어 임마. 한 번에. 한 번에 죽는데 오히려 날지도 모르겠다. 고통 없이 죽는다. 오우 좋아. 뭘 모아놨는지 볼까? 좋아요. 좋은 거 숨겨놨잖아. 좋아. 스크랩 14. 좋아, 좋아. 뭐야? 꺼져. 마을 둘러볼 거니까 건들지 마라. 마을 털어가요. 개앙쿠만.
That was rough.
좋아. 철 겁내 많이 주네. 잊혀진 그 뭐야 F철이나 주지. 플랜 구리 귀찮으니까 F철이라 합시다. 자세 좀 조정하고. 뭐지? 뭐 이렇게 고요하냐? 이 뒤에 뭔가 숨겨진 게 딱 하나 있을 것 같은 필이. 이런 데는 안 숨겨놓더라. 왜 안 쓰는지 모르겠네. 바로 던전인가? 바로 던전이네? 좋아 좋아 뭐. 가자 또 파밍하러.